저는 미용 시술을 하는 의사이기도 하지만 피부질환을 함께 진료하는 의사입니다. 일반적인 피부질환 진료부터 상처, 화상, 드레싱 외에도 피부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함께 진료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피부 병변 양상을 보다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에 맞는 치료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피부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비로소 제대로 된 치료가 가능합니다. 튀어나왔다고 해서 모두 점을 빼듯 씨오투 레이저로만 제거를 하거나 패여 있다고 해서 프락셀 한 가지 시술로만 접근하는 방식은 상황에 따라서는 효과가 충분하지 않거나 오히려 아쉬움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원하는 환자분들 중에는 이미 여러 차례의 시술을 경험하셨지만 원하는 개선을 느끼지 못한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또한 시술 과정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침습적인 시술 후에는 피부 상태에 맞춰서 약 처방이나 연고 처방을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기존에 복용 중인 약이 있는 경우에는 환자분의 복용 이력을 고려해서 약을 조정하거나 변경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술 그 자체보다 시술 전후 피부 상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치료 결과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서브시전, 필러, 실리프팅과 같은 시술은 약물이나 기구가 들어가는 위치와 깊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같은 시술이더라도 접근하는 층과 방향에 따라서 효과의 차이가 크고 경우에 따라서는 잘못된 깊이에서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부학적 구조와 개인의 피부 상태를 충분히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떤 시술이든 시술 후 피부 상태가 이상하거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바로 병원으로 연락해 주셔야 합니다. 시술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시술한 의사가 끝까지 책임지고 함께 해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분의 피부를 단순히 시술 대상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관리해야 할 피부 상태로 보고 보다 안전하고 신중한 진료를 이어가겠습니다.